아, 추워. 아, 추워.
<laughs> 야, 자기야.
어허.
오.
와, 대박.
야, 오! 자기야. 이게 고드름이요, 살상무기요.
나 어렸을 때도 이렇게 큰 고드름 못 본 것 같아.
아, 자, 이게 뭐냐면요.
<laughs> 야,
전 세계적으로 가장 무서운 신의 지팡이라는 무기를 알고 계시죠?
누가 그래요?
어? 아, 신의 지팡이라는 무기가 세상에서 제일 무서워. 근데, 와, 바로요.
이야, 별 갖다 붙이기는.
이게 신의 지팡이보다 더 무서운 고드름 살상 무기고요. 자, 이게 살상 무기고요.
살생!
아, 지금 이 지붕 높이가
나죠?
2m가 아니라 20m, 30m면은요.
알았어, 반은 내려왔네.
뭐, 반은 내려왔어, 거의. 아, 고드름이 거의 메다급이고요.
오, 진짜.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어우, 추워. <coughs>
자, 이 고드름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아, 지금 이 천장 높이가 20m, 30m다.
야,
그러면요, 이렇게 지나가다 머리에 꽂히면 바로 뇌수술을 해야 되는, 뭐?
웃긴다. 아니요. 그건 아니고.
아, 뇌수술해야지 죽지.
저걸로 똥구녕을 내.
똥구녕.
그냥 바로 찔러줄 테니까.
자, 그러면 이 고드름으로 똥구녕을 한번 찔려 보겠습니다.
<laughs> 아, 뭘 똥구녕을 찔러봐. 헌소리야. 와, 나 이거 만지지 못해. 아유, 이런 짓을 어떻게 해. <laughs> 야, 진짜 나 어렸을 때 보고, 어렸을 때도 이렇게 길게는 못 본 것 같은데?
이야, 제가요, 아, 이 영상을 찍는 거는, 야, 서울에 계시거나 이제 시골에 살지 않는 분들은 이런 고드름을 보기가 너무너무 힘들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뭐지? 이거 뭐지, 여보? 이게 뭐지?
함석.
함석에 딱 달려있네.
함석에 딱 달려 있는데요. 야, 여기 보세요. 일을 시키지 않았는데도 함석 스폰지가 지가 알아서 벗겨지고 있습니다. 야, 이게 잘했는데.
와.
자, 그리고 참고로 여기는 뭐 저희 농장이 아니고 지나가다가 이웃집 농장에 잠깐 들렸는데요.
어우, 커. 와.
야, 고드름이,
바닥에 많이 떨어졌는데도 계속 달려있네.
여기는요, 청계닭이 있고요. 자, 자기야, 지금부터 고드름을 격파.
닭 알이나 훔쳐 먹어야 되겠다. 어머!
지금부터 고드름 격파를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머! 부대.
어우, 씨.
어머! <laughs> 원복이가. 오! 오! <laughs> 별짓 다 한다. 아, 근데 아깝잖아. 그렇게 떨어뜨리면.
아, 저기 많어.
나 이렇게 보는 거 좋은데.
하지 말지. 아, 진짜. 아, 내버려 둬봐. 예쁘잖아.
두 개만 섰다고.
와. <laughs> 아우.
자! 진짜로요, 고드름이, 어우, 어지러워.
어우. 어우.
고드름 크기가 1m는 되는 것 같습니다. 1m. 와.
오, 진짜 1m 되겠다, 그거.
야. 자기야. 아, 고드름막,
아쉬운 게 먹질 못하네. 옛날에 고드름 따서 먹었잖아.
못 먹어, 봐봐. 딱 봐도요, 고드름이 색깔이 누리끼끼 한 게, 아우, 더러워가지고요.
<laughs> 옛날엔 많이 따먹었는데.
자기도 똥구녕 한번 대봐.
싫지.
응?
내 똥구녕은 큰일 나.
자기가 칼싸매자 누구 게 부러지나.
이거?
아니, 여길 잡고 해야지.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잡고, 여기 잡고.
끝에 잡으면 부러지지.
아, 이렇게 잡어, 일단.
여기를 잡아야지. 바보 아니야.
에이씨. 그게 다 부러지지.
야.
야. 하나, 둘.
아우, 손실이 안 걸려. 아, 아까워.
제가
자꾸 저 내버려둬.
자.
이제 올해는 보지도 못할 텐데.
야, 니네들은 쑥쑥 자라거라. 한 2m까지 자라라.
대렁대렁.
아, 고드름하고 놀러 왔는데요.
웃긴다.
할 얘기가 없어요, 고드름하고. 자.
닭 알 좀 훔쳐와봐.
다, 한번 가보자.
닭 알 좀 훔쳐와봐. 겨울에는 알을 잘 안 낳는다는데.
자, 이웃집 닭장에 청계알을 훔치러 왔습니다. 대놓고 도둑질이라니, 이거, 아이고.
아저씨 오늘 없어. 어디 갔어?
어우.
오늘 안 났나 보다 하겠지.
야, 문 닫어, 자기야.
다 도망가.
어?
와!
이놈들!
여긴 똥천지고.
에? 타고 있어. 알. 에이. 자,
저기다 놨네. 지푸라기 좀 더 깔아주지, 추운데.
청계알 두 개가 있고요.
와.
요거는 주인 몰래.
우리 컵라면에 넣어 먹자.
그래, 주인 몰래 주머니에 싹 넣어서.
먹어도 돼. 저거 우리가 준닭이잖아, 그냥.
그지?
응. 다 갖다가.
얘들아, 미안해.
먹어도 돼.
얘들아, 미안해.
이리 들어와, 추운데.
너 들어와. 자, 시골 풍경이 이렇습니다.
어, 추워.
자, 고드름도 주렁주렁 열려있고,
그래, 초가집에 매달려야 되는데.
이런 청계 닭장에서 청계알을 몰래 끊어가도 꺼내다 먹어도요.
아, 추워.
예, 소송 걸 사람도 없고, 아, 만일 걸렸다 쳐도요, 잘 먹었어 하는 게 시골 아니다. 시골 인심이 아니고 저희 동네 인심입니다. 자기야, 라면 끓여 먹으러 가자.
그래야지.
아, 자, 아우, 저 배고파 갖고요.
아, 나 뜨뜻한 국물 먹고 싶어.
아이, 차가워. 씨, 난지 오래됐어.
추워 죽겠어.
자, 뜨뜻한 라면 국물에, 소주는 못 먹으니까
커피라도 하지.
커피 한잔 해러 가야 되겠습니다.